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정채관 교수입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이번에 연수구민들을 위해서 영어학습법과 관련된 다양한 전문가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스마트 이동 스튜디오와 함께 다양한 전문가들을 만나보러 출발하시죠. 오늘 아이들 영어 교육 관련된 전문가 한 분을 모시고 즐거운 얘기 나누려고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고려사이버대학교 아동영어학과 외래교수인 정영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교수님께 궁금했던 질문 몇 가지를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원래 이제 유학 준비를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가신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시면 처음에 영어가 좀 어렵지 않으셨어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영어가 아무래도 읽기 중심 혹은 이렇게 문법식 영어를 하다 보니까 말하기 위주도 아닌 것이고, 또 유학을 가게 됐을 때 기본적으로 석사 과정에 입학을 하는 상황이어서 과제물 자체가 이제 에세이를 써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음.
그래서 쓰기 과정도 사실 못지않게 준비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었었는데 말하기와 쓰기가 최대 난제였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 원어민들의 언어 발달을 옆에서 이 체험을 하신 건데, 우리나라 학생이 어렸을 때 초등학교 가서 이제 뭐 국어를 배우는 그런 과정이잖아요.
네네. 네.
어떠셨어요?
한 반에 한 30명 정도의 아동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초등학교 1학년 시작하기 전 단계에 준비반이라고 하는 학급에서 아이들의 읽기 지도를 하거나 또는 활동들을 좀 지원하는 일들을 했었는데, 다문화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 현지 아이들 외에 다른 나라에서 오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학기 중에 4살, 5살 정도에 되는 아이가 영어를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도 와서 짧은 시간 안에 그 놀이 영어라고 하는데 영어가 많이 느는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는데, 우리나라와 비교를 하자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하지 않고 아이들이 이렇게 오게 되는 상황이에요.
네. 음.
준비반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모든 것이 새롭고 새롭다 보니 재밌고 재밌으니까 수업을 하는 동안에도 아이들이 대답도 잘하고 또 친구들과 즐겁게 노는 모습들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그런 애들뿐만 아니라 사실 영국에도 어떻게 보면은 원어민인데 영어를 잘 못하는 거잖아요.
네.
<laughs> 어리니까.
<laughs> 네.
예, 되게 이상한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우리 애를 봐도 한국 애인데 <laughs> 한국어를 잘 못하거든요.
네. 네.
아직은 나이가 어리니까. 나이가 어리니까. 그러면서 인지 능력이 발달해 가면서 점차 이제 어휘의 다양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이해력도 같이 발달해 가니까 말을 조리 있게 잘하게 되는 발달 과정 옆에서 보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정말 어렸을 땐 영어 못하죠, 원어민들도.
사용하는 어휘가 좀 한정이 좀 되어 있고 또 와서 친구들하고 놀이할 때 반복되는 어떤 그런 패턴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나라에서 온 아이조차도 처음에는 전혀 말을 못 알아듣다가 이제 반복되는 어떤 어휘나 표현들이 있다 보니 이제 놀이할 때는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요. 또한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말씀도 좀 천천히 하시면서 그런 어떤 중요 표현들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놀이하거나 학습할 때 크게 어려움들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그 유학 얘기로 좀 돌아가서 지금 와서 돌아보면 처음에 그 석사를 할 때와 그 다음에 이어서 박사를 할 때와 그 다음에 옥스포드에서 석사를 할 때 어떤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네. 자, 아무래도 처음에 석사를 할 때 기본적인 생활 영어가 아니라 학술적인 영어를 이제 사용해서 에세이를 쓴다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익숙하지 않아서 첫 번째가 굉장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내용적으로 봤을 땐 영어 교육에 관련된 것이다 보니까 내용을 구성한다든가 또는 뭐 발표를 한다든가 토론을 한다든가 할 적에는 훨씬 더 주변적인 지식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여유롭지 않은가 싶은데 옥스퍼드 같은 경우에서는 아동 발달과 교육이라고 하는 이 학과 자체가 주제가 굉장히 넓어요.
음.
아이들의 사회성부터 아까 말씀하신 어떤 인지적인 부분부터 언어적인 것까지 굉장히 넓다 보니까 공부해야 될 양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책을 읽어도 읽어도 답이 없는 경우들도 정말 많고 그래서 고민의 지점이 훨씬 더 많고 좀 방향이 달랐다고나 할까?
음.
근데 교육이라는 큰 틀에서 보면은 영어 교육이든 아니면 일반적인 아동들의 발달 과정이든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부분들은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옥스포드에서 석사할 때도 종합적으로 이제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뭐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영어 쓰기를 많이 안 하니까 이거를 뭐 어떻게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지도 잘 모르겠고, 실제 뭐 유학을 간다거나 했을 때는 당장 닥쳐서 뭐 내일까지 뭐 3,000자를 써서 내야 된다, 뭐 1,500자를 써서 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오는데 굉장히 크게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writing 영어 쓰기 관련돼서는 어떻게 좀 접근을 하면 좋을지 어떻게 하셨어요?
아마 유학을 준비하고 혹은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학위를 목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졸업이 되어야 되고 특히 영국에서는 논문을 써야 되는 과정이 정말 기나긴 과정이거든요. 가장 무엇보다도 저희 논문 지도 교수님들과 논문에 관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무엇을 연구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 연구 목적이 굉장히 뚜렷해야 되고 그 목적에 관련돼서 어떠한 것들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적인 부분에 대한 것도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일단 본격적으로 쓰기 앞서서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잘 짜서 설계가 끝난 다음에 이제 쓰는 건 어쨌든 뭐 약간 좀 뭐 테크니컬한 문제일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오히려, 네.
그 영국에 사실 그 유명한 대학들이 많잖아요. 물론 옥스퍼드 대학도 있고 케임브리지 대학도 있고. 그래서 영국의 어떤 교육 제도를 살펴보면 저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튜토리얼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하고 약간 좀 다른 개념 같아요. 제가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뭐 대학교에서 선배 후배가 가르쳐 주는 걸 튜토리얼, 뭐 tutoring 이렇게 하는데 영국은 그 관계는 아니고 교수가 학생을 1대1 tutoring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지도 교수님하고는 사이가 좋았겠죠?
저 같은 경우에 논문 지도하시는 교수님께서 굉장히 살뜰히 살펴주셨던 경우예요.
운이 좋으시네요.
저는 네, 굉장히 운이 좋았었던 거고, 그리고 정말 유학을 영국으로 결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튜토리얼을 통해서 제가 한쪽으로만 바라보던 부분들을 교수님께서 다른 길뿐만이 아니라 여러 길들에 관해서 질문을 하세요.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아요. 제가 대답을 잘 못하는 경우들도 많고 더 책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야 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교수님들께서 굉장히 날카롭지만 경험에 의해서 이게 질문들을 해주시는 부분들이 저를 성장하게끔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자기 생각을 넓힌다는 그 자체가 힘든 일이잖아요.
음,
자기 생각의 바운더리라는 게 있는데 그걸 계속 넓혀가야 되고, 저도 학생들을 상대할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간혹 제가 이제 생각의 범위를 넓혀준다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하지만 이게 학생한테는 또 굉장히 오펜시브하게 들어올 수도 있어서 받아들일 수도 있어서 굉장히 조심하는 차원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영국인 교수님들은 잘해주셨나 봐요.
아, <laughs> 네. 그리고 그게 그냥 됐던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과제를 한다거나 무언가를 할 때 뭔가를 읽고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한테 간단히 메일을 보낸다거나 또는 논문 같은 경우에서도 한 챕터가 조금 정리가 될 경우에서는 교수님한테 한번 보내고 교수님의 중간적인 어떤 의견을, 피드백을 한번 듣곤 했었거든요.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하는 그 제자를 그냥 저버리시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성공적인 유학을 하기 위해서는 뭐 이제 미국도 그렇겠지만 특히 영국 같은 경우는 결국은 태도가 되게 중요하지 않나. 이 attitude가 내가 열심히 하려는 거 보여드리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예약 문화가 잘 안 돼 있는데, 저도 영국에서 있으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예약을 좀 하고, 그러니까 appointment를 먼저 정해서 언제 시간 되시는지를 물어보고, 날짜와 시간을 정한 다음에 그때 이제 찾아뵙고, 아마 앞으로 뭐 유학을 갈 학생들이 있으면 이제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그 워릭대학교 영어 교육 같은 경우는 그때 한 80명 정도의 학생들이 있었는데 옥스퍼드 같은 경우에서는 13명이었었어요.
음,
그래서 두 학교를 비교했을 때 공통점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많던 적던 얼마나 성실하게 해내느냐, 그리고 얼마나 의지를 가지고 하느냐를 많이 보셨던 것 같고, 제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오는 유학생들에 대한 느낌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게 컸어요.
음. 국가대표.
네, 아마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해요.
사명감을 가지고. 예.
네네. 그래서 좋은 이미지라고 한다면 다음에 한국 학생들, 유학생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선호하지 않을까, 그리고 뭔가 기대하는 부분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부지런하게 준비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래도 다시 옥스퍼드 가서 석사 하나 더 하고 싶은 생각 있으세요? 아니면 그냥 쓸데없이 돈 낭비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한국에 돌아와서 한 1년 정도는 영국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왜요?
석사, 박사, 석사라고 하는 과정을 정말 쉼없이 하다 보니까 학교만 다녔던 게 아니라 뭐 학회에 다니면서 발표도 하고 그러면서 중간에 뭐 과제하랴, 논문 쓰랴, 그리고 학회 발표하랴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빴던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 한국에 돌아와서는 1년 동안 너무 힘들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한 1년 지나고 나니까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를 너무 오래 하면 문제예요, 그게. 공부를 오래 하면 일은 안 하고 공부만 하니까 유학 갔다 와가지고 보통 한 6개월 쓰러지죠. 그래서 이제 보약 먹으면서 이제 회복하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제 시간도 많이 들고 체력적으로 소모도 많이 되고 뭐 학비 생활비까지 금전적인 부분도 생각보다 굉장히 큰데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어떤 교육 시스템과 영국에서의 교육 시스템이 다른 부분들이 뭔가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다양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교육 과정에 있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을 좀 많이 받았던 부분이고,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초등학교 준비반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그 아이들이 그렇게 뛰어노는 모습, 그리고 와서 자기가 어떤 실험했었던 부분들을 얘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고 배우는 부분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감명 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뭐 유학, 뭐 아니면 영국 유학, 아니면 뭐 옥스퍼드 유학을 추천하세요?
저는 적극 추천을 하는 편이에요.
왜?
한국에서의 입시를 치러본 분들이라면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다 일장일단이 있는데 저와 같은 케이스에 의하면 좀 넓은 세상을 볼 수 있었다라는 부분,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저의 가치관, 교육관이 좀 많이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나이 어린 학생들이 갈 경우하고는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제 저의 경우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주변에 만나는 분들이 유학에 관한 부분을 상담하실 경우에 영국 유학에 대해서 제 경험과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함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뭐 장시간 좋은 얘기 감사드리고요. 주변에 저도 영국 유학 가겠다고 하는 사람 있으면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